서아, 모르는 사람이 사탕 주고 같이 갈래 하면 어떻게 해야 돼?
먹고 싶어요.
<laughs> 아니지. 안 돼요 해야지.
안 돼요.
알았지? 그러면 모르는 삼촌이 서아 삼촌이랑 같이 가자 그러면서 젤리 주면은?
같이 가자 하는 거야.
그러면은 모르는 이모가 서아 손잡고 서아야 이모가 아이스크림 사줄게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
먹고 싶어요 하는 거야.
서아야, 모르는 사람한테는 안 돼요 해야지.
안 돼요 하는 거야.
알았지? 그러면은 모르는 할아버지가 서아야 할아버지가 약과 사줄게 같이 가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
안 돼요.
<gasps> 맞았어. 지금. 그럼 모르는 할머니가 서아야 뻥튀기 먹으러 같이 가자 그러면은?
안 돼요.
맞았어요. 제가.